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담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요, 바로 지난번에 읽고 한번 리뷰해드리기로 했던 책입니다. 짜잔, 딕테인데요. 차학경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이 책은 산문집이지만요, 시 같은 산문집이에요. 그리고 읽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영문학을 이해하고 계시고 또 한국 문학도 잘 이해하고 있는 분이 보신다면 굉장히 깊이 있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글의 구조 자체가요, 영문 시를 보는 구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구조를 보기 위해서는 영문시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았고, 그리고 영어 원문의 책으로 본다면 훨씬 더 받아들이는 게 수월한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번역된 책을 읽을 때에 이해하는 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산문집이기는 하지만 읽을 때에 그냥 시를 읽는다라고 생각하고 읽으면요, 이해하는 폭도 더 넓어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도 굉장히 많아지고 굉장히 깊이감 있게 사색할 수 있게 돼요. 산문집을 읽어야지 하고 읽는 것보다는 아, 나는 굉장히 운율감이 있는 시를 읽고 싶다. 그래서 그 시를 읽는다라고 생각하고 읽는다면은 굉장히 깊이 있는 사색을 하면서 읽을 수 있는 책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저도 그러했고요. 그리고 이 차학경 작가님의 삶과 어떤 생활 그리고 역사적인 배경들, 이 작가님의 히스토리들을 알고서 읽는다면 좀 더 깊이 있는 해석이 가능하고 좀 더 깊이 있게 이 책을 문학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 책 내용 안에는 이 차학경 작가님의 어머니께서는 그 일제강점기 시대에 만주에서 태어나 만주에서 자라나신 분이시고요. 인텔리 여성으로서 이제 만주에서 교사를 하면서 지내셨고, 그리고 같은 교사를 만나 결혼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많은 문인들과 함께 자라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배경에 대한 내용도 이 책에 담겨 있는데, 그 배경을 알고서 이 어머니에 대한 내용, 차학경 작가님이 어머니에 대해서 쓰신 그 내용을 읽으시면은 굉장히 가슴 깊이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의 이야기와 6.25 전쟁 때의 이야기, 학생운동 때의 이야기, 이런 내용들, 쭈루루 이 역사들을 굉장히 서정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그 한 명의 시야, 한 명의 시점에서 그것을 서정적으로, 문학적으로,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감정이 요동치면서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그 시대의 어떤 그 일들을 사실적으로 느끼기보다는 그냥 있었던 일, 있었던 실화 이렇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아, 굉장히 슬프고 괴롭고 힘들었겠구나 라는 이런 감정적인 이해까지도 될 수 있는 그런 글이었어요. 제가 읽었을 때는. 그리고 되게 굉장히 흥미로웠던 점이 있는데요. 이 책이 첫 번째로는 작가님께서 글 자체에 매료되어 계신 분이다라는 부분이었고요. 그게 어떻게 느껴졌냐면 그 문장을 구성하는 문장 문장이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텍스트와 텍스트의 연결로 되어 있어요. 단어와 단어의 연결. 그러니까 이것은 이래서 이것은 이랬다. 이런 글이 아니라요. 문장 자체가 하나의 문장으로 쭉 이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컬러, 실핀, 개입 5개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어요. 그것들이 모여서 한 문장을 만들고 우리는 그 운율감 있는 단어의 연결을 보고서 그 문장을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텍스트들이 주는 그런 감정과 느낌, 그리고 그 텍스트들이 주는 감정과 느낌이 모여서 만들어진 그 문장, 그리고 그 문장을 통해서 느끼는 그 감정과 느낌, 이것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느낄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그런 글을 쓰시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 문장, 텍스트, 언어가 주는 어떠한 힘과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신 분인 것 같았고, 그래서 그렇게 글을 쓰시지 않았나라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흥미로웠던 게 이 언어적으로 글이, 문장이 어떤 한 시대와 시간, 시공간을 구성한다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이 책을 쓰신 것 같았어요. 읽다 보니까. 이건 제 견해인데요. 저만의 견해이지만 책을 읽다 보니까 느끼게 된 게 뭐냐면 작가님께서 구성하신 그 세계가 있고 그 세계는 글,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세계예요. 근데 하나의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하나의 기억이라는 세계가 있다면 그 뒷장으로 넘어가면 니은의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니은이라는 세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 안에는 다양한 시공간이 존재하고 다양한 어떤 공간 개념, 다양한 시간 개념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고 책을 읽으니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읽다 보니까. 왜냐하면 이 언어와 언어를 나누는 것과 이 작가님께서 문장은 문장을 나누는 것, 그리고 문장을 구성하는 것, 그리고 그 문장을 통하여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 세상을 만들어내고 세상을 읽는 방법, 그 모든 것들이 어떤 이 언어를 통해서 만들어낸 세상, 그리고 나의 세상, 나의 세계, 이것을 이제 따로따로 분리시킨 다음에 언어로서 언어를 통해 이루어지는 그 세계를 우리가 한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을 만들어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좀 더 쉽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를 제가 아주 잠시 잠깐 고민을 했는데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차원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아, 뭐겠구나라고. 그러니까 이 언어 하나로, 이 문장 하나로 이제 차원을 여러 가지로 나눈 거예요. 근데 이 문장을 어떻게 어느 시점에 어떤 문장들과 어떤 단어들과 사용했는가에 따라서 이 시공간이 달라지는 거죠. <laughs> 다른 세계. 하지만 우린 책으로 그 세계를 동시다발적으로 한 번에 보고 있다. <laughs> 그렇게 정의 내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흥미로웠던 점이 뭐냐면 이 책이 구성이 굉장히 재밌어요. 어떤 부분이 제일 구성이 재밌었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에라토 연애시 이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어디가 어떤 게 굉장히 재밌냐면요. 여러분 이 책, 이 에라토 연애시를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한 면은 이렇게 돼 있고 한 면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뒤를 넘기잖아요. 한 면은 이렇고 한 면은 이렇고 뭔가 띄어쓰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여러분 이거 읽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읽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읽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읽다 보니까 읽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어떻게 읽는 거냐면 이렇게 읽고 여기가 비었잖아요. 여기가 비었으니까 이렇게 읽고 여기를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뒷장을 가서 여기를 읽고 여기가 비었으니까 여기를 읽고 여기를 읽는 거죠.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읽고 여기를 읽고 이런 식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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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읽는 거예요. 그러면은 글이 맞거든요. 내용이 맞아요. 막 앞에 보면은 내용이 안 맞는 게 있어요. 갑자기 로운, 첫 글자가 로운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뭔가 나와야 돼. 근데 있다잖아요. 그게 왜 그랬냐?
여기 경배가 여기 끝나죠. 여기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걸 찾으면서 읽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 에라토 연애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수한 연애에 대해서 이제 해설을 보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좀 견해가 달라요. 그 해설과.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그 어떤 남성과 여성이 결혼을 했는데 어떤 대의 명분을 가진 남성, 그리고 어떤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명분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남성과 결혼한 여성의 상, 어떤 순종해야 하는 여성, 그리고 그 남성을 위해 헌신해야만 하는 여성, 그리고 대의명분을 쫓는 그 자를 위하여 뒷받침해줘야만 하는 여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 차학경 작가님의 오빠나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을 받쳐주는 어머니에 대해서 또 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대의명분을 위해 활동하는 그 사람들이 주는 것은 굉장히 적어요. 그 여성을 위하여, 자신과 결혼한 여성을 위하여 주는 것은 적지만 그 여성은 그 작은 그 받은 것을 통하여서 그 작은 애정과 작은 관심을 통하여서 앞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뒷받침해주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사랑의 순수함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희생에 대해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떤 대의명분을 가진 어떤 남성과 여성의 교합에 대해서 생각하니까 퍼즐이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이해를 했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차학경 작가님께서 생전에 에이드리언 리치 작가님을 만났다면 굉장히 좀 더 재밌는 글을 만들어내시고 좀 더 뭐라고 그래야 할까요? 어떤 여성성에 대해서 어떤 무력감에 대한 것에서 탈피하여서 글을 쓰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차학경 작가님의 어떤 예술관과 예술성이 어떤 갖춰져 있는 여성성을 이야기하지는 않거든요. 그러지는 않지만 어쨌든 나와 있는 이 문장 자체만으로 보았을 때는 그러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 아무래도 그런 뭔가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해야 하는 대의 명분을 위하여서 이제 우리 삶의 소소한 것들, 사랑해야 하는 그런 것들을 희생해야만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 책이 굉장히 흥미로워요. 여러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흥미롭고요. 다양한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롭고 진짜 예술서라고 부를 수 있는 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다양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저만의 생각과 저만의 견해를 많이 많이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읽어보시고 느껴보시고 생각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